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탈이입니다. 오늘은 아, 누구야 넌? 너 누구야? 베트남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이탈이입니다. 오늘은 그 오늘은 thank you. 근데 아무튼 아무튼 오늘은 미니시티 타이쿤을 해볼 건데, 이거 왜 처음부터 안 했냐고, 처음부터 말하지 그랬지 안 했냐고요? 왜 처음부터 안 했냐고요? 그래도 제가 전에 만든 도시가 있어서 삭제를 할 수가, 삭제하기 너무 막 아쉬워서 좀, 그래서 제가 한 겁, 그래서 제가 만든 겁니다. 제, 제가 한 겁니다. 뭐야, 비행기 많아요. 저희는 비행기, 비행기 착륙지. 학교가, 학교가 근처에 공항을 왜 만드냐 싶죠? 삭제할게요. 아, 삭제는 많겠습니다. 그래도 삭제할까? 삭제하자. 삭제하자. 그냥 돈, 돈 없으니까. 시험하는 삭제. 오, 돈 안 생긴데? 힝. 에? 소방관? 소방관이 왜? 소방이, 소방시설이 부족한 거군요. 추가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있는데요? 여기 하면 안 될까요? 응? 이렇게 하면 됐고. 뭐야? 아닌 것 같네. 부족하진 않은 것 같네요. 그래서 나 확장할 때까지 돈을 벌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육십사, 육백사십사 점 팔 엠이잖아요? 근데 요 확장할 칠칠, 칠백칠십칠 점 일 엠이 필요하거든요. 일, 일, 일 엠 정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M이 무슨 약자인지 모르게 까먹었지만 뭐 큰일 난 것 같네요. 만들려면 만들려면 기다, 상당, 상당 시간 기다려야 돼서, 소모해야 돼서 시간을 어쩌겠어요. 오, 오, 됐네? 아, 뻥이고 안 되겠습니다. 아, 된 줄 알았는데 아니었는데 칠백은 됐겠는데 곧? 곧 될 것 같습니다. 삼, 이, 일, 만세! 이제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어디 확장해줄까? 내륙지역 좀 확장하자. 내륙지역. 음, 근데 얼마냐? <gasps> 아, 이게 말이 나한테? 돈 없는데 나요? 죄-, 죄송한데 돈 없어요. 오, 여기네. 여기 왜가, 여기 지역을 발전시키겠습니다. 시장으로서 그게 할 일이죠. 게임 속의 시장으로서 할 일이죠.
여기 도시의 이름 그린시티입니다. 왜 버스 이름이 떠올리시냐고요? 맞습니다. 그냥 저는 그린시티란 버스도 있겠, 아시겠지만 버덕, 버덕 여러분들은 저는 초록색 도시, 초록색 좋아한다, 아, 알다시, 아시다시피 초록색 좋아하다 보니까 그린시티라고 했습니다. 절대 버스 이름 바뀐 게 아닙니다. 일단 기본적인 시설부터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소방서랑 물탱크랑 다 건설해버려. 싹쓸이. 오늘도 오늘부터 싹쓸이 한다. 일단 병원을 설치하고 이러니 좋겠죠? 돈이 좀 안 좋긴 한, 돈이 재정이 좀 안 좋긴 하지만 어쩌겠어요. 크게 상관이 있겠습니까? 아, 이게 이제 아, 뭐 그래 중요할 수 있어. 어, 근데 문제 집을 제 집이 좀 어, 인구 많은 집을 짓고 싶거든요 저는. 뭐 이건 도 좋, 좋긴 한데 나, 음, 이게 뭐야? 겁나 높은데? 헐. 종관 백이 될 때까지 기다리자. 이거 좋아보일 것 같아. 어? 백사십? 그냥 그대로인데? 그래도 엄청 높잖아? 그럼 됐어. 야, 엄청 높다. 롯데타워보다 여기가 제일 높은, 여기 보십시오. 여기가 제일 높은 건물입니다. 건물 건설 완성, 완성. 경찰서가 없는 생각입니까? 경찰서 건설하고 치안이 위독할 수도 있, 치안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네, 일자리가 없네. 일자리가 주변에 없으니까 사무실이라 사무실 지어줘야지. 사무실 지어줬습니다. 그 외에도 뭐 다 기타 시설들이 있어야 되는데 맥 음식점 맥도날드랑 왜 더블유 날 또 더블유 더블유 도날드일까요? 이거 저작권을 피하기 위해서인데 이거 거꾸로 돌리면 M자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가구점이랑 맥도날드 설치하고 맥도날드라고 부르겠습니다. 편하게. 아, 익숙하시다, 익숙하게 맥도날드라고 부르겠습니다. 오, 이거 괜찮은데 이러니까? 타코, 타코 가게도 근처에 짓고 그래야겠군요. 여기 외곽입니다. 이제 도로 이쪽을 아래 집 아래쪽을 더 편하게 이어주기 위해 이렇게 여기 도로 건설하겠습니다. 아래쪽을 더 편하게 이어주기 위해서요. 뭐 잔디길도 짓고 이러는 게 편하지. 여기 또 관통한 도로를 짓겠습니다. 이야, 오, 좋은데? 이렇게 해서 외곽 지역이 완성되었습니다. 도로는요, 도로만요. 그리고 일단 어, 이것도 한번 지어볼까요? 초고층 빌딩 두 번째 거 지어볼까요? 아, 세 번째 거다, 정확히. 오, 웅장해. 몽. 우와, 엄청난, 엄청 높은데 이것도? 뭐 이거보단 이거, 이거, 이거 안테나 때, 안테나 때문에 작은 것 같습니다. 좀 나, 낮은 것 같은데 뭐, 이, 이, 뭐 높이는 비슷하네요. 뭐 다르진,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네요. 음, 정도 상하이 타워랑 이런 건 있는데 왜, 에? 육삼 빌딩 아니야? 육삼 빌딩 아니냐고 저거. 이게 뭐야? 오, 이것도 괜찮은 듯? 이건 작은, 작은 집도 은근 지-, 작은 집도 짓는 게 좋거든요. 작은 집이에요, 작은 집. 찌끄만 집도 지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삼 층짜리 집도 좀 지었습니다. 사 층짜리 집도 하나요. 사 층, 사 층이잖아요, 정확히. 관리사무소까지 포함 일, 이, 삼, 사. 여기 세워드릴게요. 세워드릴게요. 안 궁금하다고요? 일, 이, 삼, 사. 됐죠? 근데 왜 노란색이지? 몰라. 저택을 짓죠. 저택을 지어야죠. 저택, 여기도 저, 저택, 맨션을 짓겠습니다. 맨션. 작은 집. 오. 엄청 좋은데 교육시설이 없는 거 보면 좀 찝찝하네요. 교육시설이 없으니까 좀, 좀 짠나긴 하니, 하니 찝찝하니까 그냥 뭐 유, 중, 중학교랑 고등학교 추가했으면 오, 곧 은행도 추, 은행 필요 없겠지. 은행 필요해요. 그래도 돈, 아, 스마트 은행이 있으니까. 뭐 현실에서는 은행 필요 없겠죠? 현실에선 왜 그러냐고요? 은행이 이제 파산하고 있는 이유가 그 스마트 은행, 그 스마트 그 은행 그런 것 때문, 덕분이죠 뭐. 때문이죠 뭐. 그런 거잖아요. 재미걸, 재미있는 시설이 없, 오락 시설이 없는데 그래서 경기장 짓겠습니다. 경기장을 지으려고요. 오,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데? 도시 엄청 마음에 들어.
그리고 교회도 짓겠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있어야죠. 종교의 자유. 종교를, 종교, 종교 믿는 사람이, 어, 뭐야 이거? 있어? 종교가 있으니까, 종교가 믿어야 되는 사람, 믿는 사람도 있으니까, 뭐, 그 사람들 위해 교회를 짓겠습니다. 그 외에도 공항, 신도시를, 공항을 지어야죠. 공항? 공항 같은 거, 어, 공항. 다른 공항 있나? 다른 공항? 에이, 없네. 어, 대성당 그래도 좋긴 하네. 경, 이건 뭐야? 또 다른 더 큰 축구장 경기장이 있거든요. 올림픽 전용으로 쓰겠습니다. 여기는 올림픽 전용. 올림픽, 아니, 월드컵 할 때 전용으로 쓰고, 여긴 그냥 뭐, 체육, 아, 여기도 월드컵 두 부지를 쓰겠습니다. 재미를 위해서 삭제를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시민들의 재미, 시민들의 재미를 위해선. 풍차를 짓고, 관광명소도 있어야 되니까 풍차도 짓고, 궁전, 아, 모스크는 무슬림을 상징하는 건데, 여기 한국에서는 무슬림을 믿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 그렇다 종교의 자유를 위반, 종교의 자유를 모독하는 바, 모독한 짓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 궁전 같은 건 웅장하니까 지어야죠. 과거에 썼던 걸로 합시다. 뭐, 과거에 막, 과거에, 어, 과거에 원, 과거에 막, 중세시대 때 쓴 걸로 그냥 칩시다, 그냥. 저도 팔레스타인, 저는 사실 팔레스타인 지지를 하지 않아서, 그냥 뭐 모스크 같은 거 짓지 않겠습니다. 뭐 한국 시-, 현실에서 한국도 무슬림 믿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 그냥 뭐 그런 겁니다. 굳이 막 무슬림 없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무슬림 없다고 막 그 제천 조롱하지 마세요, 제발. Free Palestine, Free Palestine 그런 소리도 그만하세요. 민감하니까 내용도 그렇고. 심지어 제가 본인, 제, 제가 팔레스타인을 지지하지 않, 않, 않아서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말하자면 팔레스타인 지지 않아, 지지하지 않아서 팔레스타인 좀 안 좋아해가지고 좀 이스라엘 조금 더 좋아해서 좀 그러니까 Free Palestine, Free Palestine, 팔레스타인 찬양 발언 등등은 그, 삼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애초에 팔레스타인 정식 국가가 아닌데다가 이스라엘, 이스라엘 원래 이스라엘의 땅이잖아요? 이스라엘의 정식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아, 영어권 있지 이미. 영어권 이미 있지 여기에. 그럼 또 지을 필요는 없겠고. 그럼 가게도 좀 지읍시다. 아, 딸기를 먹어야 돼서 딸기 좀 먹으면서 하겠습니다. 응? 제가 좀 뚱뚱해진 이유는 제가 음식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딸기가 불쌍하지 않냐고요? 어쩌라고요? 어, 맛은?
어? 이게 뭐야, 베를린 타워? 나 독일 좋아해. 설치해. 그렇다고 제가 나치 독일 좋아할까요? 응, 아니야. 내가 왜 나치 독일, 그, 난 그 미친놈들을 왜 좋아하냐. 아, 인구 없구나, 까비. 우와, 겁나 높은데? 이것도 은근 높아. 우와. 근데 호텔 서부 시대에 높은 건물 그래도 서, 서양이야. 호텔 같아, 호텔. 나 이런 집 살고 싶다. 음. 어, 병원 또 있네? 여기 대병원, 대학병원은 대학병원, 대학병원도 지어 전문, 아니, 일단 대학병원도 지, 대학병원으로 치겠습니다. 연세대병원. 음, 이와 이 이제 목병병. 음, 저 어느 병, 어, 저 안과 가긴 한데 안경 때문에 얼굴 공개했다시피 안, 안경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막 사시 때문에 그 안, 안과 가는 건데 어느 병원 간지 시청자들이 그, 그 병원에 간다면 제 시, 여러분이 시, 이탈이 이른이 이른, 이른이 여러분들이 막 이탈이 저 보고 싶다고 막 찾아오 대규모로 찾아오고 싶지 않겠음. 못생긴 놈을 왜 보려. 음. 근데 못생기긴 해. 으악. 넌 그냥 닥치고 있어, 이 개새끼야. 아무튼 그리스 신전도 배치하고요. 오, 오, 좋아 좋아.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 잠깐만. 이것도 좋은데? 아치형 입구 좋아. 개선문, 개선문이다, 개선문. 오케이, 개선문 좋아, 개선문. 음. 이거 왜 설치해, 임마. 신전도 배치하겠습니다, 신전. 뭔가 피라미드, 마야 신전인데 왜 피라미드, 아, 피라미드 아니구나. 피라미드 아닙니다. 마야 신전입니다. 멕시코에 있는. 멕시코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거. 음, 나무가 있는 주차장? 오, 좋은데?
근데 모아이 석상도 있네요? 제다타워는 뭐야? 롯데타워 아니야 이거? 롯데타워 아님? 롯데타워였으면 좋겠다 진짜. 이거 제다타워요. 쌍둥이 빌딩도 있네. 와우, 네, 겁나 비싼 타이페이랑 타이페이 백일 타워랑 타이베이 백일 타워랑 왜 이렇게 비싸 이거? 타이 탈레스 스카이스퀘어 <gasps> 겁나 비싸. 이백사십구 다이아몬드 구세주 그리도 그리스도상 삼백사십구. 어우 씨, 자유의 신상. 알랄랄랄랄랄. 이게 말이야. 타지마할이랑 이거 겁나 비싸. 헐, 근데 왜 구구로 끝나냐 다. 이게 뭔 소리냐? 이게 말이 되냐? 말이 되네? 예. 버거 퀸 뭐야? 사무실? 오, 이거 뭔가 비즈니스 좋아. 이래야지 상사 고등. 아, 저 직장인 아니어서 죄송합니다. 직장인이 아니어서 제가 고통 잘 모릅니다. 저희 아빠 상사, 저희 아빠 상사, 상사 착하다네요. 저희 아빠 상사이신 아저씨는 착하다, 아, 착하시다, 친절하시다네요. 한번 만나보고 싶지만 누군지는 절대 안 알려줄 겁니다. 누가 제가 남의 개인정보 턴, 남의 개인정보 턴 신성탈이범, 신성털이 미친 신상털이범도 아니고 제가 왜 그런 멍청한 짓을 하겠습니까? 그러면 나무도 배치하고, 그럼 이제 제 도시는 완성이 아닙니다. 다음 편 일단 일단 이거 영상 저장 공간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다음 다음 시간에 지속하겠습니다. 아, 뭐 하나만 짓고요. 초고층 빌딩 돈이 없어. 아니 이거라도 진짜 이거 진짜 멋져 뭔가. 이 빌딩 겁나 멋진데? 그럼 여러분 이 빌딩을 보면서 마무리합시다. 그러면 이봐.